이십일 세기 신산업혁명, 첨단 산업의 새로운 흐름을 예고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을 이끌어가는 힘, 세계가 주목하는 쓰리디 융합산업의 리더, 쓰리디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 실용화 지원센터. 이제 기술강국 대한민국을 넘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산업 근대화 주역, 경제 강국의 초석을 다진 세계적 명품도시 구미는 산업하기 좋은 기술 인프라와 국내외 접근성이 편리한 최적의 입지로 쾌적하고 안정적인 산업 환경을 제공하며 첨단 아이티 산업의 직접 생산지로 국내외 글로벌 기업들이 위치해 있는 젊고 역동적인 신성장 창조산업 도시입니다. 구미시의 기술혁신 중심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은 지역산업의 발전을 선도하는 기술혁신 지원기관으로 기업의 알앤디 지원에서 특화장비 구축 교육훈련까지 세계 아이티 산업의 심장 구미의 기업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신기술의 산업화를 촉진하여 대한민국 신성장 동력 창출에 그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래 원천기술을 확보해 나가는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이 있어 첨단 산업도시 구미는 앞으로도 기술강국 대한민국의 힘찬 동력이 될 것입니다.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연구 기반과 역량이 집중되어 있는 금호 테크노밸리는 쓰리디 디스플레이 기술에서 기반 산업의 융합까지 새로운 원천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다양한 부품 소재 산업화 기반 구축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쓰리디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 실용화 지원센터 구축 사업은 차세대 쓰리디 신산업 육성을 위한 특화장비 구축과 관련 기업을 지원합니다. 모바일 융합기술센터 구축 사업은 모바일 테스트베드 적합성 평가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으며, 전자의료기기 부품 소재 산업화 기반 구축 사업은 직접 생산단지 조성, 의료기기, 기업연구소 유치 및 부품 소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미시 종합비즈니스 지원센터에서는 기업의 생산성 향상을 위한 인프라, 기술 경영 자문 등 문화복지 및 공영시설 등을 구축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산학융합지구 사업은 금호공과대학교, 경운대학교, 구미대학교 연합캠퍼스와 기업연구관이 현장 중심의 산학융합형 교육 시스템을 운영하여 중소기업의 기술력 향상, 지역경제 활성화, 일자리 창출, 인재 양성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씨티 융합기술 기반의 중소기업 특화형 휴먼 스마트웨어 산업 육성을 위하여 휴먼 아이씨티 중소기업 창조 생태계 기반 구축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수한 인재와 혁신적인 기술 인프라, 금호 테크노밸리는 차세대 성장 동력을 발굴하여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핵심 기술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미래 원천 기술의 확보를 위해 추진되는 쓰리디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 실용화 지원센터 구축 사업은 산업통상자원부의 지원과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의 협조를 받아 구미전자정보기술원 주관으로 금호테크노밸리 구 금호공과대학교 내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리모델링하였습니다. 설계에서 시제품 제작 지원, 분석, 상용화까지 원스톱 시스템을 통한 기업의 경쟁력 확보와 이윤의 극대화를 돕고 있습니다. 시제품 제작 시설, 쓰리디 성능 검증 시설, 연구개발 지원 시설, 교육 지원 시설, 전시 홍보 시설 등 기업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설비와 시설, 차별화된 서비스를 통해 쓰리디 부품 소재 연구개발에 힘을 보태어 세계적 수준의 알앤디 메카로 자리 잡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품 소재 산업의 신기원을 만들어갈 첨단 중대형 쓰리디 디스플레이 산업 장비로 지역 중소기업들의 다양한 기술 사업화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이 완료된 유망 제품의 상용화 및 시장 진입을 위한 시제품 제작 지원, 관련 기술의 연구개발 테스트 지원과 부품 소재 제품들의 성능, 내구성, 품질 검증을 지원하는 인증 지원, 신제품 개발을 유도하고 고부가가치의 핵심 기술의 성장 기반 조성을 위한 지적재산권 확보 및 기술 이전을 지원, 기업이 안고 있는 문제점 해결을 위한 컨설팅과 제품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 기술 멘토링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무안경 쓰리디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 광학적 성능평가 시스템을 통해 제품의 경쟁력 확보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쓰리디 부품 소재 기업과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우수한 연구 기반으로 알앤디 네트워크를 구축, 공동연구와 인력 교류를 통해 새로운 시너지 창출로 함께 더불어 사는 차세대 성장 동력의 혁신 주도형 경제 성장을 이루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우리 기술원에서는 한국의 쓰리디 디스플레이 산업의 미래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 구미, 대구, 광주와 함께 초광역 연계 쓰리디 융합산업 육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구미에 쓰리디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 실용화 지원센터가 개소됨에 따라 이미 상당 부분 장비를 구축하고 연구 공간 등을 확보하여 지역 중소기업을 지원토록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장비를 구축하고 기술 개발, 인력 양성, 기술 사업화 지원 등을 통해 기업의 경쟁력을 확보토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쓰리디 산업시장 점유율 일 위를 목표로 신성장 동력 창출로 지역산업 발전과 기술 주도권을 확보하여 미래 쓰리디 융합 핵심 기술 거점 기관으로 기업과 함께 모두가 행복한 기술강국 대한민국을 위한 창조경제의 중심이 되겠습니다.